기호 1번 김철식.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가은혜입니다. 저는 지금 일 잘하는 김철식 용산구청장 후보님과 함께 보광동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보광동을 위해서 김철식 용산구청장 후보님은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계신지 알아보겠습니다. 김철식 용산구청장 후보님, 우리 보광동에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와 우리 보광동을 위해서 어떤 일을 계획하고 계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보광동은 그 재정비 사업구역 중에서 2구역, 3구역, 4구역이 좀 포진되어 있습니다. 다른 구역보다 넓은 편인데요. 이 사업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제가 용산구청장이 되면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광 역사인데요. 다른 지역보다도 이쪽 보광동이 뉴타운 지역 중에서 한가운데 위치해 있기 때문에 신분당선 보광동 역사, 보광역사 꼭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CCTV 보안동이 좀 아직 부족한 편입니다. 확충해서 귀갓길을 안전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강 시민공원의 그 체육시설, 그다음에 공영주차장 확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군요. 김철식 용산구청장 후보님이 우리 보광동을 위해서 계획하신 공약 너무 잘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우리 보광동을 위해서 신분당선 보광역 설치 추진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한남 2, 3, 4구역 재정비 촉진을 약속하셨고요. 한강 시민공원 주민체육시설 설치 및 우리 보광동의 CCTV와 가로등 확충으로 보광동 주민들의 안전귀가 확보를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끝으로 김철식 용산구청장 후보님께서 본인이 용산구청장에 당선이 되면 반드시 우리 보광동에 공영주차장을 설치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이 공약들은요, 모두 우리 보광동 주민만을 위한 공약이며 이 공약들이 잘 성사되도록 우리 보광동 주민분들이 밀어주셔야 합니다. 우리 보광동 주민분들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기호 1번 김철식 용산구청장 후보입니다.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꼭 1번에 도장 꽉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호 1번입니다. 용산구청장 후보 기호 1번입니다. 용산구청장 후보 김철식 일 정말 잘합니다. 보광동 주민 여러분, 여러분이 일 잘하는 기호 1번 김철식을 꼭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